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이제 나의 목표가 작아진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어떤 제가 책을 읽다가 이제 마음에 드는 구절이 있어가지고 좀 써놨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. 헨리, 여기서 헨리는 아들입니다. 헨리, 광선검 내려놓고 소파에서 내려와. 너 창문에서 떨어지면 어쩌려고 그래. 네가 날 수 없다는 사실을 꼭 확인해봐야 알겠어? 어서 내려와, 헨리. 마치 자신이 진짜로 슈퍼히어로인 마냥 창문에서 광선검을 휘두르며 놀고 있는 자기 아이를 보고 말한 겁니다. 부모로서 헨리가 안전하기를, 위험한 곳에 가지 않기를 하는 마음에서 꾸중을 한 거죠. 그러다가 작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방금 내가 한 말을 아이가 당연하게 받아들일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. 그러니까 아이의 넘쳐나는 장난기, 샘솟는 창의성, 매 순간 품은 조금 터무니없는 희망이 사라질 날이 생각보다 빨리 다가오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. 이 부분을 읽고 든 생각이 있습니다. 아, 진짜 아이처럼 살아야겠구나. 그러니까 니체가 아이처럼 살라고 한 맥락과는 좀 다르죠. 아이에서 어른이 되어가면서 나는 슈퍼히어로가 아니고 내가 휘두르고 있는 강성검은 가짜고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대부분 할 수 없던 것들이구나, 할 수 없는 일들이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잖아요. 상상 속의 나에 비해 현실의 나는 터무니없이 무능함을 이제 차차 알아가잖아요. 점차 도전하지 않게 되고 위험한 일들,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일들은 할 수 없는 일들로 이제 단정지어버리는 버릇이 생기게 되죠. 내 삶의 목표가 점점 작아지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. 이렇게 우리가 상상력을 잃어가면서 무능함에 익숙해져가는 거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런데 안전하고 편안하게만 살려고 애를 쓰면은 인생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한 기회들을 놓치기가 쉽잖아요. 놓치기 쉬운 게 아니라 놓칠 수밖에 없죠. 너는 뭐든지 할 수 있어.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. 라는 마인드에 다시 한번 집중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철없는 아이처럼 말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